네, 안녕하세요. 호미입니다. 뭔가 조금 각도가 아, 그래요. 아, 오늘은 이제 넷플릭스에 있는 시리즈 중에 웬즈데이라는 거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 드라마예요. 팔 부작으로 되어 있고 한 화에, 그러니까 한 회차에 한 육십 분 정도, 한 시간 정도 이제 하는 것 같아요. 요거 같은 경우는 여자친구의 이제 추천을 받아가지고 보게 됐습니다. 그냥 본 것들 다 얘기하려고요. 그냥 뭐 시리즈나 인기가 있고 없고 뭐 그런 거 떠나서 그냥 제가 재밌게 봤다, 재미없게 봤다, 이 모든 것들 다 얘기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장르라고 보자면은 좀 공포라고 해야 되나? 호러, 미스테리, 추리 뭐 요런, 요런 장르. 약간 어, 어두운 듯 하면서도 마냥 어둡지도 않고 또 마-, 어, 뭔가 잔인한 것 같다라고 싶지만 십오 세거든요. 그러니까 충분히 볼만한 것들이 있고 또 요게 또 이 뭔가 사건이 휩싸이면서 살인이나 이런 것들이 또 나오기 때문에 또 아, 징그럽다라고 생각하면 또 징그러울 수도 있는 뭐 정말 여러 가지 복합적인 그런 드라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웬즈데이가 그 요일은 아니에요. 그냥 이 주인공, 여자 주인공이거든요. 여자 주인공의 이름이 웬즈데이입니다. 왜 우리나라도 뭐 그런 이름 있잖아요. 뭐 요일로 이름을 짓지 않지만 계절로 이름을 짓기도 하잖아요. 뭐 봄이, 뭐 여름이, 가을이, 겨울이, 뭐 그거 뭐 드라마상에서도 이렇게 나오는 것처럼 여기서도 그 드라마의 이 여자 주인공 이름이 웬즈데이입니다. 아, 굉장히 그 어, 수요일답다라고 해야 되나? <laughs> 아무튼 여학생이고요. 굉장히 감정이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 뭐랄까요? 그냥 항상 일정해. 저처럼 이렇게 막 텐션이 올라가기도 하고 내려가기도 하고 막 당황하기도 하고 놀라기도 하고 뭐 이런 것들이 일반인에 가깝다면, 요 주인공 같은 경우는 어떤 상황에 오고 뭔가 이 걸렸다, 뭐 상황에 대해서 뭐 이, 그럴 수 있잖아요. 뭔가 이렇게 잡혔어. 어이구 저기 걸리면 안 될 것 같은데 해가지고 했는데 누가 딱 들어왔어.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 막 당황하거나 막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니야. 전혀 당황하지 않고 당당합니다. 표정의 변화도 없어요. 당당해. 아, 이게 지금 내가 보여드리는 표정이 그 표정이야. <laughs> 진짜로 하나도 당황하지 않아요. 그냥 그런 인물입니다. 감정이나 이런 것들 없이 그냥 이렇게 항상 일상, 일관적이고 일관적으로 아, 팩트로 좀 후려 패는 어, 그런 친구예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똑똑해. 어, 이 친구가 여자 주인공이 감정이나 이런 것들을 잘 이해 못할 수는 있겠지만 굉장히 논리적이고 굉장히 그런 뭐랄까 앞뒤와 추리나 여러 가지 생각하는 것들, 상상하는 것들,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똑똑하게 이제 계산이 잘 되어 있는, 계산 굉장히 계산, 그러니까 한 요즘 말로 하면 T냐라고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또 마냥 T는 또, 아, 뭐 근데 T 분들도 뭐 그런 거 있으니까 뭐 이, 그래요. T라고 또 볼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어쨌든 약간 봤을 때 처음에 볼 때 병맛 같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왜냐면 이 여기에 그 이제 주인공의 엄마 아빠가 나오거든요. 그 엄마 아빠가 아, 좀 이상해. 아, 그 엄마, 엄마는 약간 그 프란체스카였나? 예전에 했던 그런 것처럼 까만 옷을 입고 나와요. 물론 여자 주인공 웬즈데이도 까만 옷만 입고 다닙니다. 교복도 까만 혼자만. 그러니까 까맣게 입고 다니는데 엄마도 까맣게 입고 다니고 아빠가 굉장히 뚱뚱해요. 어, 이거 뭐 이렇게 말하기 좀 그럴 수 있지만 그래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뚱뚱해. 뚱뚱한데 이제 머리 이렇게 착, 저, 저 나 같은 머리네. 어, <laughs> 이렇게 착 붙어가지고 어, 굉장히 기름져 보여요. 어, 근데 이제 이 둘이 굉장히 사랑을 합니다. 그래서 아이가, 아이 앞에서 막 뽀 키스도 좀 하고, <laughs> 십오 세니까. 어, 사랑 표현을, 어, 이, 멈추지 않아. 근데 그거가, 어, 좀 징그럽다고 해야 되나? 아, 조금 과하게 얘기하면 좀 더러워 보이기도 하고, 근데 또 그 둘의 사랑이 정말 엄청나다라는 거를 나중에 알 수는 있어요. 이, 이 두 분들이 표현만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굉장히 사랑하는 그런 관계인데, 어쨌든 되게 이상해. 어, 처음에 그거 보면서도 좀 뭐야 이거 뭐야 하면서 이제 봤었는데, 어쨌든 그렇고요. 그런데도 이게 보면서 이제 생각나는 장르들이 해리포터라든지 아니면 그 뭐 무슨 신비한 동물 사전인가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약간 그런 계열이 생각이 납니다. 그런 막 상상력을 좀 자극시킨다거나 뭐 여러 가지. 왜냐면 여기에 이제 나오는 그 웬즈데이가 그 환영을 봐요. 근데 이 들어간 학교 자체도 평범한 학교가 아니에요. 처음엔 평범한 학교로 들어가는데 이 전학을 가면서 생기는 일들이거든요. 근데 이 학교 자체가 좀 이 뭐랄까요, 어, 특별한 아이들이 이제 오는 학교야. 뭐 늑대 인간도 있고, 룸메이트가 늑대 인간이에요. 여자아이인데, 근데 이제 막 하면 화가 나면은 늑대로 변하는 게 아니라 이 네일 아트 했던 그 손톱이 굉장히 뾰족뾰족하게 그냥 튀어나오는. 물론 긁히면 아프겠지. 어, 상처 나고 아프겠지만 살상도 되겠지만, 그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막 그 예전에 여러분들 보셨는지 모르겠다. 패션왕에 늑대 인간으로 변하는 거 있거든요. 그런 것 정도로 늑대로 각성을 못 해가지고 늑대 인간이 안 돼요. 어쨌든 그렇게 늑대 인간이 있다든지 뭐 어쨌든 초능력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 이게 좀 그런 막 평범하지 않은 애들이 다니는 그런 학교예요. 어쨌든 그런 학교에 이제 이 친구가 이제 갑니다. 어, 근데 이제 웬즈데이가 학교 자체를 별로 안 좋아해요. 조금 뭐 뭔가 좀 비슷하죠. 학교랑 이제 뭐 좀 대항하고 싸우고 뭐 약간. 그런데 이제 이 친구는 학교에서 생기는 미스테리한 일들 때문에 이제 엮이게 되는 거거든요. 학교를 싫어했는데, 근데 꼭 학교를 이렇게 싫어하면 주인공은 별로 안 좋아하고 친구를 안 만들려고 하면 꼭 친구가 생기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그냥 자기 성격대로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대로 가는데 그거대로 또 좋아하면서 같이 따라오는 그런 친구들이 있어요. 그거에 혹 빠진 남자가 두 명 있고요. 그리고 이제 좀 친하게 지내던 친구, 남자인 친구, 양봉하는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도 있었고, 뭐 그렇게 해가지고 또 룸메이트도 처음에는 조금 별로인 것 같아 했지만 결국은 가장 친한 친구가 되거든요. 지금은 제가 지금까지 봤을 때는 어쨌든 그런 것들 봐도 참 이 주인공의 매력, 그러니까 매력이 중요한 것 같아. 이게 내가 뭐 이거 뭐 당연히 드라마 상이지만 내가 어떤 성격을 가졌든지 간에 굉장히 매력적이고 내가 내 이게 좀 왔다 갔다 안 하고 일관성 있게 지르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나는 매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나처럼 막 이것저것 하고 아 이건 또 이랬던 것 같은데 이런 사람 말고 그냥 막 무조건 내가 생각한 대로 가. 나 아, 몰라. 손해보면 손해보는 거야. 이런 성격 멋있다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웬즈데이는 환영을 봅니다. 어떻게 해야지 환영을 보냐면 그 환영 웰컴 그 환영 말고 <laughs> 환영을 보는데 어떤 환영을 보냐면은 이제 그 물건에 손이 닿는다든지 매번 그러는 건 아니에요. 뭐 사람에게 손을 닿는다든지 하면은 그거랑 관련된 환상을 봐요. 어떤 것들을 보냐면은 뭐 과거를 볼 때도 있고 과거에 뭐 이런 문제를 풀기 위한 그런 실마리를 볼 때도 있고 아니면 먼 미래 아니면 엄청 과-, 진짜 큰 과거, 옛날 과거, 막 마녀 사냥할 때 그 과거까지도 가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걸 볼지 모르고 어떤 상황에서 이게 발생되는지 몰라, 발현되는지. 그냥 어쩌다가 뭐 물, 물건을 뭐, 뭐 문을 열고 가다가 갑자기 생기는 경우도 있고, 그냥 스쳐 지나가다가 뭐 말리려고 이렇게 딱 잡았는데 그때 환영을 볼 때도 있고, 뭐 다양하게 봅니다. 어쨌든 그거가 뭔가 굉장히 큰 힌트가 돼요. 뭐 추리물, 추리물이기도 하다라고 했잖아요. 요건 뭐냐면은 아까 이 학교에 이제 어떤 사건이 있다 그랬잖아요. 학교에 얘가 오기 전에 괴물이 있어요. 아, 그러니까 막 사람을 찢어 죽여. 북극곰처럼 이렇게 찢어 죽여요. 자꾸 사람을 찢어 죽이는데 일단은 이 사람들은 쉬쉬하기 위해서 누군가가 했다 하지 않고 곰이 했다고 하는데 아직 찾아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요 이 괴물을 웬즈데이가 만나 이거를. 근데 이제 웬즈데이를 죽일 줄 알았는데 웬즈데이를 죽이지 않고 웬즈데이를 위협하던 친구를 죽입니다. 그러니까 웬즈데이를 되려 구해주는 그 괴물의 모습을 보여요. 그래가지고 이 괴물을 찾기 위해 지금 여러 가지 단서도 찾고 여러 가지 뭐 사람들도 만나면서 이제 막 조합도 하고, 거기에는 이제 막 엄마 아빠도 또 관련이 있기도 하고 선생님도 관련이 있기도 하고 별의별 그 굉장히 너무 실타래가 많아가지고 뭐 옷을 만들 수도 있을 정도다라고 이제 그런 표현이 있거든요, 영화상에서. 그것처럼 너무 떡밥들이 많아. 그래가지고 아직까지도 이게 누군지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저는 뭐 이제 대충 뭐 드라마니까 아, 요 친구이지 않을까, 아, 남자 주인공 중에 하나지 않을까. 남자 주인공이라고 보는 게 맞나 싶긴 하지만 어쨌든 그 웬즈데이를 좋아하는 남자 중에 그 범인이 있지 않을까, 괴물로 변하는 친구가 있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보는데, 그 이제 커피 내리는 친구 있거든요, 카페에서.
이지 않을까 했는데 아직 제가 끝까지 안 봐서 확실치 않습니다. 뭐 아니면 말고 또 근데 이게 또 시즌 투가 나온다는 얘기 또 하더라고요. 이 웬즈데이가 어쨌든 학교 자체를 별로 안 좋아하다 보니까 행사 자체를 별로 안 좋아해요. 뭐 행사가 뭐 대회도 있고 뭐지 뭐 카누 대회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나 배 타고 가가지고 뭘 가지고 오는 뭐 그런 대회도 있었고 무도회도 있었고 그러니까 뭐 별게 다 있어. 무도회에서 춤추는 모습 보고 깜짝 놀랐어. 난 춤을 안 출 줄 알았는데 춤을 곧잘 춰 또. 어, 그러니까 좀 웃긴 게 이 친구가 싫다고요. 그런 거에 관심이 없다. 그걸 안 하려고 해. 실제로 안 하려고 하는데 어쩌다 보면 계속 그런 행사에 꼬박꼬박 참여를 합니다. 근데 또 꼬박꼬박 주인공이 돼. 주인공이니까. 그런 거 보면서 학교 생활 추억은 또 잘 쌓네 라는 <laughs> 생각이 들면서 어, 뭐 그렇습니다. 어쨌든 제가 보면서 저랑 여자친구가 추천해주면서 좀 안 맞을 수 있으니까 예고편 정도 보고 봐라 라고 했는데 생각보다 또 저랑 완, 저랑 그렇게 완전 안 맞진 않고, 어, 그렇, 그 뭐랄까요. 그냥 뭐, 이 추리나 이런 것들이 너무 궁금해. 그러니까 이야기 짜임새를 굉장히 잘 만들었다 생각하고, 캐릭터 자체가 너무, 이 뭐랄까요. 잘 만들어져 있는 캐릭터, 일관성 있는 캐릭터다 보니까 궁금해져요. 이 이후는 어떨지, 이 이후의 이야기들. 그리고 뭔가 이 회차가 적용되면서 흔들림이 없다 그랬잖아요. 조금씩 조금씩 약간의 흔들림이 보이거든요. 어, 이게 연기의 내, 연기로 보여주는 부분이겠죠. 아무런 흔들림 없고 뭐가 왜? 뭐 이래야 되는 애인데 한 이, 삼 초 정도는 머뭇거리다가 왜? 이런다든지 약간의 변화가 조금씩 보인단 말이지. 그래서, 그래서 그 이 이후에 과연 어떻게 될지, 이 괴물 사건을 어떻게 풀어나갈지, 어, 이런 것들이 굉장히 궁금해지는 그런 드라마였다. 왜냐면 제가 아직 끝까지 보지 않았기 때문에 중간 리뷰입니다. 또 끝에 리뷰 안 할 수도 있어요. <laughs> 그냥 이렇게 나만 보고 말 수도 있는데 오늘도 영상을 만들어야 되다 보니까 어, 이렇게 한번 또 여러분들에게 넷플릭스에 있던 웬즈데이를 소개해드려봤습니다. 혹시 여러분들도 관심 있으시면은 봐보시고 오 괜찮네 하시면 쭉 보시는 거고, 어, 나랑 좀 안 맞네 하면 또 안 보시면 되는 거고, 저는 끝까지 볼 예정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달리고 있거든요. 어, 이 시간이 많아가지고 좀 확 정주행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어쨌든 잘 보고 있다. 어쨌든 가시기 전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눌러주시면 좋겠고, 구독 눌러주신 분들은 끝까지 잘 아, 지원해주셨으면 좋겠다. 응원해주셨으면 좋겠다. 댓글 남겨주셨으면 좋겠다. 좋아요도 눌러주셨으면 좋겠다. 어, 멤버십도 가입해서 어, 지원해주시면 더 좋겠다. 지금까지 호민이었습니다. 그럼 내일 만나요. 안녕.